안녕하세요. 힐링스타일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랑 같이 동탄의 조개 무한 리필집에 왔어요. 리필집에 왔고요. 굉장히 넓어요. 오늘, 오늘 저희가 일찍 와가지고 첫 손님인 것 같아요. 고기를 또 하네요. 뭐지? 이거는 꼼장어인가요? 꼼장어? 가성비 맛집인 것 같아요. 조개 한번 보러 갈게요.
와우.
어, 조개부터 네, 이단조개, 뿔소라, 가리비 많네요. 조개는 구워봐야 좀 전체적으로 좀 싱싱한 것 같습니다. 피조개가 어, 살아있네. 네. 힐링스타일과 함께하는 해물여행. <laughs> 아우, 시원하다. 고기 먹어도 돼요?
네.
뭐 집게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어?
집게로?
왜 어디서 찍었어?
안 보여요.
이런 거 먹지 마, 오빠. 어?
응, 어.
어차피 많이 먹을 수 있는데.
어, 알았어.
우리.
유난히
어.
왜 사람들이 이케아를 좋아하는지 알겠다.
여기다가 버리고
그래서 내가 야, 우리 이케아의 점심 저녁 먹으러 들어오자고. <laughs>
그랬더니
그러냐고. 아, 예. 김 선생님이 그러세요?
얘는 이빨까지 먹어야 되겠네.
<laughs> 어. 뭐 더 가져올까?
아, 좀 천천히 하자.
제가 그걸 껍질 까줘?
뭐?
새우.
그래.
네, 라면 끓이려고 안에다가 김치 와, 저희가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무한리필이어서 그래서 저희가 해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습니다. 짜잔! 짜잔!
가리비인가요?
네.
통 띄세요.
반 달라고요? <laughs>
아니, 통 띄라고요. 나 안 먹어. 통 띄라고.
반 줄게요.
어?
반 줄게요.
아니, 안 먹은다.
그 물에 담긴 가리비와 이게 맛이 또 틀려요.
아, 싫어. 저기예요. 맛있게 먹을게요.
되게 잘 먹네요.
뭐야, 뭐. 통 아니야?
벌써. 여보 라면이 없어졌어, 나.
오늘 우리가 좋아하는 해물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. 어때요?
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
어, 안 맞네요.
오늘 하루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